경찰조사에서 사건 관련 CCTV 확보 방법은 무엇인가요? 경찰조사에서 사건 관련 CCTV를 확보하려면 우선 관할 경찰관에게 CCTV 존재 여부와 확보 필요성을 명확히 설명하고 수사기관을 통한 압수수색 영장 신청 또는 임의 제출 절차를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건 현장 주변 상점, 건물, 교통관리시설 등의 CCTV는 통상 보관 기간이 짧으므로 지체 없이 확보해야 하며 경찰이 확보에 소극적일 경우 피해자나 피의자 측에서도 직접 촬영 주체에게 보관 요청 공문을 발송하거나 민사 형사 절차를 통해 증거보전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확보 과정에서는 영상의 원본성 유지와 시간, 장소 식별이 가능한 상태로 제출하는 것이 필수이며 편집 변조 가능성에 대비한 증거봉인 절차를 거쳐야 법정에서 증거 능력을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변호사는 초기 단계에서 증거 확보 전략을 설계하고 누락 가능성을 방지하며 필요시 법원 명령을 통해 강제 확보 절차를 진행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